안녕하십니까. 레고 에듀케이션 공식인증 러닝센터 도안 세종 대덕점입니다. 오늘은 이 레고 구육팔육 과학기술 교구를 이용하여 발레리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발레리나는 캠기어를 이용해서 위아래로 점프도 뛰고 회전도 할 수 있는 친구예요. 우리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요? 자, 이렇게 완성된 발레리나는 손잡이를 이렇게 돌리면 점프하면서 회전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손으로 계속 돌리고 있으면 힘드니까 한번 우리 모터를 이용해서 혼자서 움직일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이렇게 모터를 이용해서 혼자서 자동으로도 돌아갈 수 있게 이제 만들어 줬어요. 너무 빨리 돌면 발레리나가 힘들 것 같아서 팔 톱니로 사십 톱니를 돌려서 감속 구조를 이용해서 이 친구가 천천히 돌 수 있게 만들어 줬습니다. 캠기어가 이렇게 한쪽이 올라가고 한쪽이 내려갔다 하니까 얘가 왔다 갔다 거리죠? 그럼 우리 그럼 캠기어의 위치를 한번 바꿔볼까요?
이제 바꿔서 한쪽에만 해줬어요. 그럼 이제 천천히 한 번씩 점프 뛰면서 한, 한쪽 방향으로만 돌죠. 이렇게 캠기어를 이용하면 우리 모터의 회전 운동을 위아래 수직 운동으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캠기어를 활용해서 춤추는 발레리나를 만들어 봤습니다. 그럼 우리 생활 주변에서 캠기어를 사용한 기계와 도구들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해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